안녕하세요. 바이오스라이프 프랜차이즈 유탑그룹 박미경입니다. 바이오스라이프 프랜차이즈 사업은 내가 프랜차이즈 오너가 되고 나와 같은 프랜차이즈 파트너 3명을 찾는 일입니다. 프랜차이즈 오너가 된다는 말은 창업하고 유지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그럼 이렇게 창업을 하고 나면 회원가입, 사이트 접속, 주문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회원가입, 사이트 접속, 주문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인터넷으로 검색하셔서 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로 들어가셔서 유니시티 코리아를 검색하시면 이런 창이 나오게 됩니다. 거기를 클릭하십시오. 이 화면이 보이시나요? 우측 상단에 세 줄이 보이시죠? 거기를 클릭하시면 회원가입 FO 사이트가 나옵니다. 회원가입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하시려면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이면 휴대폰 인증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먼저 통신사를 클릭하시고 그리고 모든 전체를 동의한다는 것을 체크하신 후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는 회원가입을 해보시겠습니다. 인터넷 회원가입 많이 해보셨죠? 그것처럼 그냥 여기에 빈칸을 다 채워 넣으시면 됩니다. 기입을 하시면 본인에게 인증번호가 옵니다. 인증번호는 3분 이내에 기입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드디어 회원가입 안내가 나왔네요. FO 회원가입, FO란 프랜차이즈 오너를 말하는 것인데요. FO 회원가입을 클릭해 주세요. 회원가입 약관 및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읽어보시고 아래로 쭉 내려서 동의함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유형이란 본인이 직접 기입하신 것을 확인하기 위한 것입니다. 읽어보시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드디어 이제 프랜차이즈 회원의 자격사항이 나옵니다. 회색 네모칸이 보이시나요? 거기에 눌러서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쭉 내려서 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유니시티 프랜차이즈 오너 회원 되기 위한 정보 기입을 하시는 항목이 나오시죠? 거기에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활동 유형이 보이시나요? 거기에 후원 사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와 같은 프랜차이즈 파트너 3명을 찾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 3명을 찾는 방법이 바로 후원 사업인 것입니다. 그래서 활동 유형은 그대로 체크를 해두시면 됩니다. 프랜차이즈 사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익이 나오시겠죠. 그러면 그 수익이 들어오는 계좌가 필요합니다. 그 계좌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메일이 보이시는데요. 이메일은 회사의 이벤트나 정보, 그리고 회원의 최종 승인을 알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메일은 본인의 이메일을 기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랜차이즈 번호 조회가 나옵니다. 이것은 후원자 번호를 적는 것인데 여기서 후원자라는 것은 이 사업을 소개해 주신 분의 후원 번호입니다. 후원자 번호를 기입하시면 그분의 성함이 나옵니다. 맞는지 확인하시고 선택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드디어 회원 가입이 되었고 저희는 바이오스라이프 프랜차이즈 오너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민번호 13자리 다 외우시죠? 사업자 번호를 가지신 분도 사업자 번호는 다 외우실 거예요. 저희 후원 번호는 저희의 사업자 번호와 같습니다. 당연히 외우셔야죠. 두 번째, 사이트 설치입니다. 이제 바이오스라이프 프랜차이즈 오너가 되셨기 때문에 이제 내 휴대폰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회원가입할 때 회원가입 옆에 FO 사이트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거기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 아래쪽에 동그라미 3개가 보이시나요? 동그라미 3개의 버튼을 누르시면 홈 화면 추가 버튼이 나옵니다. 거기를 클릭만 하십시오. 드디어 내 휴대폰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버튼이 설치되었습니다. 이제 나의 휴대폰은 나의 포스기가 되었어요. 이 조그만 휴대폰을 통해서 전 세계에 펼쳐질 나의 모든 매출 정보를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화면 아래쪽 보이시나요? 비즈니스, downline, 회원 등록, 쇼핑. 너무나 쉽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품 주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쇼핑은 내가 원하는 제품을 클릭만 하셔서 장바구니에 담아뒀다가 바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부터 사이트, 활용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간단하시죠? 아직 익숙하지 않으시다고요? 그럼 처음부터 두세 번만 차근차근 해보세요. 이 멋진 사업에 동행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